그래서 인사할 때 하이 빕스 하고 시작하거든요.
네.
그거 같이 해주셔야 돼요.
아, 네. 아, 네.
<laughs> 둘, 셋.
하이 빕스.
하이 빕스!
안녕하세요. 저는 분식 업체를 운영하고 있는 에잇세븐 포토그라피의 김태석 대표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와, 어, 되게 잘생기셨어요.
네. 감사합니다.
<laughs>
좋아요. 네.
웨딩은 사실 되게 안정성도 중요하잖아요. 그러니까 어떤 환경에서도 잘 나와야 되는 그런 건데 에잇세븐 포토를 보면서 진짜 너무 안정적이고 사진이 잘 나와요.
그렇죠. 네. 네, 네, 네. 네.
그러니까 예쁘게 나오는 거 있죠.
음, 감사합니다.
제가 이렇게 칭찬 처음에 많이 해드리니까 좋으시죠?
그럼요. 네.
<laughs> 웨딩 사진을 시작하게 된 계기 같은 게 혹시 있나요?
계기라기보다는 그때 디에스엘알 붐이 좀 일었었어요.
응.
싸이월드 좀 시대라서.
아, 알죠, 알죠.
네, 그래서 막 거울 보고 디에스엘알 이렇게 딱 찍는 거 그런 거, 예, 막 멋있어가지고, 예, 멋있어가지고, 멋있어가지고 그렇게 했는데 하다 보니까 이제 되게 점점 점점 좋아지더라고요, 사진이.
아, 본인이? 네.
네, 네, 네.
대표님은 사진을 찍으면서 어떤 생각을 갖고 찍으시는지 약간 가치관 같은 게 있다면.
나중에 사진을 보셨을 때 고객분들이 어, 조금 질리지 않는 사진들, 그런 사진들을 저도 모르게 이제 좀 찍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 보니까.
음. 음. 어.
트렌드를 되게 따라가고 싶긴 해요. 왜냐면은 되게 사진이라는 게 어쩔 때는 필름 사진 감성들이 되게 유행할 때가 있고, 어떨 때는 뭐 되게 핑크빛 색감이나 주황색 색감이나 이런 좀 빈티지한 것들 트렌드가 있을 수도 있고.
음, 음, 음.
근데 제가 생각에 그냥 제 스타일이 조금 깨끗한 걸 좀 좋아해서 그런지 몰라도 깨끗하게 작업을 할 수밖에 없게 되더라고요.
음.
맑고 깨끗한 톤이라고 이제 좀 많이들 이렇게 말씀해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아, 떠는 건 아니고요.
깔끔 떠시는 스타일. 그냥 깔끔하다.
제 몸은, 예, 제 몸은 좀 깨끗하게 하는데 지나가는 흔적들은 이제 조금 더럽다고 하더라고요. 좋아요. 네.
그러면은 대표님은 사진 찍으시면서 어떨 때 좀 보람을 느끼세요?
네. 네. 어, 사실 고객분들이 제일 만족할 때 작은 한마디에 이제 너무 고생하셨다. 사실 본식 끝나고 나서 밥을 잘 먹진 않아요. 근데 이제 식권이라도 챙겨주시거나 어, 뭐 이런 자그마한 성의가 있었을 때 좀 되게 보람차고, 사진 셀렉했을 때 이제 되게 예쁜 사진 남겨주셔서 감사합니다.
음. 음.
뭐 그런 말들.
보통 이제 후반 보정하시면서 많이 보람을 느끼시는군요.
맞아요. 네, 요즘에는 사실 후보정이 되게 중요하기 때문에 거의 뭐 오십 퍼센트 정도.
음. 후보정이 다다. 오십 퍼센트.
네, 오십 퍼센트 정도.
그럼 후작업에서 가장 신경 쓰, 쓰시는 거.
신부, 신랑 신부님 얼굴이죠. 어, 어, 얼굴 보정, 몸매 보정, 그런 것들이 제일 기-, 기본적으로.
얼굴 보정.
사진을 받아봤을 때 본인 얼굴이 마음에 들어야지 당연히 사진 앨범에 넣고 액자를 할 거예요.
음. 좋은 사진이란 어떤 거냐?
네. 신랑 신부님의 니즈를 알아야 될 것 같아요.
음.
왜냐면 스튜디오는 지나가면은 지나가도 다시 한번 찍을 수가 있지만 본식 사진은 그 순간을 좀 지나갔을 때 다시 되돌리긴 되게 힘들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유선으로 일단은 되게 상담을 좀 많이 하는 편이고 반반인 것 같아요.
음.
아, 에이세븐한테 맡길게요 하시는 분들도 있는 반면 되게 꼼꼼하게 되게 준비를 많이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근데 이제 좀 그거 좀 파악을 좀 잘 해야서 그래야지 좀 좋은 사진이 나오지 않나 생각을 해요.
그러면 방금 좀 말하는 거랑 겹칠 것 같긴 하지만 좋은 사진을 위해서 신랑 신부님들이 좀 유의해야 될 점이 있나요?
네. 네. 그 메이크업샵에서 아웃 하실 때 여유 있게 조금 아웃 해주시면 좀 더 좋을 것 같아요. 만약에 예를 들어서 뭐 열두 시 예식이라고 하면 열 시 반까지는 못해도 신부 대기실 와야 되거든요. 나중에 오셨을 때 되게 급하고 더 정신없기 때문에 그래서 되게 어려운 부분들이 많아요. 비수기 때 결혼하신 분들은 다행히 뭐 티타임이 없거나 앞타임이 없으면 뭐 조금 늦게 도착하시더라도 뭐 연출 컷이라든지 뭐 신부 대기실에서 찍든 홀에서 찍든 그런 연출 컷들을 끝나서라도 찍을 수가 있는데, 성수기 때나 지금 뭐 지금 시월 달 최극성수기잖아요. 이럴 때는 뭐 답이 없어요. 조금 일찍 움직이시는 게, 아웃을 조금 하시는 게 좀 좋다. 그리고 부모님들도 미리 조금 더 일찍 도착하셔서 한복을 좀 미리 입고 오시, 있어야지 이모님들도 혼자서 정신이 없으셔요. 한복을 안 입고 오면 그때부터 봐주셔야 돼. 그러면은 사진을 찍어야 되는데 헬퍼 이모님이 없으면 또 헬퍼 이모님을 기다려야 되고, 저 같은 경우에는 제가 드레스를 좀 펴요.
아, 직접 하시는구나.
네. 네. 스튜디오에서 워낙에 좀 오래 근무를 하-, 해서 드레스를 이제 좀 피는 방법도 알지만 그게 당연한 건 아니거든요, 포토가.
네. 맞아.
네. 그런 부분들만 좀 일찍 일찍 도착하셔가지고 하면 조금 덜 정신없게 사진을 촬영할 수 있을 거예요.
꿀팁이다.
네.
본식에 나가셨을 때 현장에서 가장 신경 쓰는 점이 있다면 뭐가 있을까요?
네. 신랑 신부님들이나 가족분들을 조금 유심 있게 좀 많이 보는 편이에요. 그 순간순간에 되게 감동스러운 장면들이 되게 많이 나올 때가 많거든요.
음.
근데 그거를 놓치면 다시 이렇게 뭐 예를 들어서 되게 오랜만에 만나는 친척들 보면 되게 반가워하잖아요. 근데 그거를 인위적으로 저희가 다시 한번 하세요라고 할 수는 없으니 그래서 조금 많이 유심히 좀 보는 편이에요.
음.
뷰파인더에서 눈을 떼지 말라고 항상 좀 그렇게 교육을 받았어요. 우, 좀 웃긴 소리로 막 못 찍어 오면은 막 뷰파인더에서 눈 떼면은 어떡하냐 막 이런 식으로 조금 막 욕을 하면서 뭐 장난도 치고 그렇게 좀 배워가지고 저희 친구들이 좀 그렇게 좀 많이 하고 있는 편이에요.
음. 네. 아, 액정 보고 찍으시는 게 아니라 항상 이러고 찍으시는 거예요?
아니 요즘에 근데 카메라가 좋아져서 이렇게 해도 많이 이렇게 해서도 얼굴 초점이 맞아가지고.
네. 이렇게도 많이 여러분 에이세븐에서 하게 되시면은 실장님이 이제 뷰파인더 눈 떼면 저한테 다 신고하세요.
네. 네.
진짜.
대표님한테 이를 겁니다. 본식 스냅 외에도 다양한 상품들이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네.
어떤 구성이 있는지 설명 한번 해주세요.
네. 저희가 오픈한 지 이제 언 삼 년 정도가 됐어요, 사실.
음.
그래서 이제 제가 생각하고 있는 것들이 되게 많긴 한데, 그게 한 게 지금 제주 스냅이긴 하거든요. 뭐 서울 근교 뭐 촬영도 원하시면 다 가능하시고, 그리고 가봉 스냅, 특히 가봉 스냅은 되게 많이 촬영을 하거든요, 저희가. 원본, 그리고 수정본은 포함이고요, 당연히.
음, 음.
앨범 구성도 일 인 촬영 기준에서는 칠십 페이지짜리 스냅 합본 앨범 한 권이랑, 그리고 부모님들이 받는 원판 앨범 십 페이지짜리 두 권 나가요.
음.
이 인 촬영을 하시면 열 페이지 추가가 돼서 합본 이제 팔십 페이지짜리가 되고 있고요.
음. 제 남편 진짜 못 웃거든요.
네.
그랬을 때 제주 스냅을 한번 찍었는데 거의 돌잔치 그 애기 웃겨주듯이 진짜 작가님이 노력을 많이 하셨었거든요.
네. 어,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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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그런 걸 선호하시는 작가님이 있으시고 아닌 분들이 계신데 어떤 타입이세요?
네, 네, 네. 네, 저요. 저도 그런 거 별로 안 좋아해요.
뭐 안
아니, 그 웃기 싫은데 저한테도 막 웃으라고 얘기하면은 싫어하는데 자꾸 하라 그러면은 사실 그렇게 막 달갑진 않잖아요. 뭐 얘기하다 보면은 또, 또 통하는 게 또 있더라고요. 그러면 또 얘기하다가 보면은 특히 제주도 같은 경우에는 밥 먹고 음, 끝나고 저희는 술 한잔도 하고 막 그래요, 신랑 신부님.
음. 음.
예. 또 서울에서 거의 대부분 본식 하시는 분들이 제주도를 저희 쪽에 맡겨주세요.
아, 아.
저희 고객분들이. 또 본식도 만나면 되게 반갑고, 네.
맞아, 더 친해졌겠다.
그래서 개인적으로 또 연락하신 분들도 있어요. 네.
오, 술이나 한잔 하자고?
네. 형 동생 돼가지고.
정말?
네.
너무 신기하다. 아, 친화력이 되게 좋으신가 봐요.
근데 저도 맞으면은 좀 다가가고 하는 스타일인데 저도 생각보다 좀 낯을 좀 가려가지고.
아, 그래요? 저랑 어떻게 맞을 것 같아요?
네.
<laughs> 저희 빕스님들이 궁금한 것도 많고 걱정 고민이 많으세요.
<laughs> 네. 네. 네.
그런 빕스님들께 한마디 해주신다면?
네. 네. 너무 긴장하지 마시고 본식 저는 되게 재밌게 했거든요.
음.
다시 사실 또 하고 싶어요. 하고 싶을 정, 네, 되게 재밌었어요.
즐기시는 편?
저는 평생에 한 번 있는 거고 귀찮아하지 마시고 최대한 어, 준비 많이 하셔가지고 예쁜 사진 나오시면 더 평생 추억이 남으실 거예요.
어. 이렇게 바쁜 와중에 지금 최고 성수기에 이렇게 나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네.
저희 마지막으로 인사는 빠비입니다. 하나, 둘, 셋, 빠비!
아비.
네, 감사드려요. <laughs>